이사를 가기로 했는데 우리 동생이 왔어. 우리 아내는 방금 일을 하러 갔거든. 그래서 내가 동생이랑 나랑 지금 잠깐 우리 애기를 돌보려고 그래. <laughs> 어? 짐이 도착했나 보다. 빨리 가봐야겠다. 동생아, 여기니? 그럼 오빠, 여기지. 내가 오빠 집 알아보느라고 한참 찾았잖아. 아휴, 여기서 이제 살아. 알았어, 동생아, 고마워. 응, 천만에. 아, 근데 여기 더럽긴 하지만 좀 치우면 이뻐질 거야. 응. <laughs> 근데, 한 번에 치울 수는 없고 2, 3일 좀 기다려서 치워야 될 것 같아. 오빠. 아, 그래? 그럼 청소하는 아저씨들 불러서 청소해야겠네. 그래. 대충 했는데 어때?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 아, 청소부 아저씨들을 불러야겠어. 내일 올게. 내일 청소부 아저씨들이 올 거야. 응, 동생아, 고마워. 그리고 우리 딸이 좋아하는 이 가방을 선물 줘야겠어. 학교 가방이 없어서 그냥 책만 들고 다니거든. 1학년이라서 아직 이 가방이 필요하겠어. 아, 정말? 가방도 안 사줬어? 응. 우리가 조금 평범한 가족이잖아. 근데 가방 살 돈이 없었어. 살라고 했는데 너무 비싼 거야. 아, 그랬구나. 내가 그럼 사줄 수 있는데. 아, 이미 미리미리 사줄걸. 아휴. 아, 그러잖아. 똑똑. 어? 누구지? 에바요. 그게요. 민티 엄마가 바빠서요. 회사에 늦은데요. 저는 그 밑에서 일하는, 이상관입니다. 상관이? 맞다, 들어봤는데. 아, 상관? 이상관? 그 이상관. 그 유명한 연예인 말이야. 아, 유상관. 저는 연예인이고요. 어머, 집이 너무 거지같이네요. <laughs> 얄밉고 여우짓 잘하는 이상관. 저기요, 남의 집 보고 그렇게 비웃지 말래요? 너무 기분이 나빠요. 어머, 그랬어요? <laughs> 저것 봐.
집이 더러워가지고 그런 건데 제가 그 얘기하면 뭐 어때서요? 집이 더러운 건 사실이잖아요. 뭐라고요? 지금 청소하고 있거든요. 이제 말대꾸 하지 말아요. 뭐가 말대꾸래? 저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이상관 연예인 몰라요? 안다고요, 안다고요. 맞아요, 저도 알아요. 근데 남의 집 와가지고 막 시비 거는 거는 예의가 없다고 들어가지고 가주실래요? 아, 제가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경찰 오네. 오늘은 운 좋은 줄 알아요. 다음에 볼 때는 집 놀려줄 거예요. 이 상관, 상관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이름이 상관인가 봐. 민티가 올 시간 됐는데.
눈나나나나. 와, 우리 학교가 끝났다. 히히히히. 공부 오늘 어려웠다. 너도 수고했어. <laughs> 너무 힘들었어. 근데 말이야, 어? 이상관 연예인이다. 나 거기 아줌마 팬인데. 정말 이상관이 뭐야? <laughs> 그 아줌마 있어.
어머, 이렇게 못생긴 애들이 내 팬이라니. 진짜 말도 안 돼.
뭐라고요? 저 엄마한테 이를 거예요.
일러봤자 난 연예인이야. 너의 엄마는 연예인보다 더 낮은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나를 높은 사람처럼 불러라고. 너의 엄마는 그냥 시민일 뿐이야.
대통령도 아니면서
너의 엄마 꼴보견이는? 뭐라고? 어른한테 진짜 운 좋은 줄 알아, 이 꼬맹이들아. 툭툭툭툭툭.
저 아줌마 뭐야?
그러게. 얼굴도 못생겨가지고 무슨 연예인이래.
아이고, 도착했다. 아야, 얼음이 또 넘어졌다. 아, 너 이사한 집이야? 이사했어? 응. 아, 나 이만 가봐야 해. 엄마가 오래. 툭툭툭툭. 아하, 이 날라랑 더 놀고 싶었는데 내일 또 시간이 있으니까 마. 나나나나나. 아, 이모다. 고모인가? 나는 그걸 아직 몰라서.
아빠가 가방 사왔단다.
우와, 가방이다! 가방, 가방!
여기다가 책 들고 다니렴.
네. 담아야겠다.
에휴, 책이 어디 있었더라? 찾아봐야겠죠. 아, 여기 있다. 이거를 담으면 되겠지? 넣었다. 우와, <laughs> 나도 이제 가방 생겼다. 가방 생겼다. 근데 길 가다가 어떤 이상한 아줌마가 있었어요. 상관이라고 했나?
우리 집 막 했던 그 사람인데. 맞아, 이상권. 그 아줌마 보면 인사하지 마. 아니요, 어른이잖아요. 그래도 인사 정도는 해야죠. 배고팠겠다. 이거 먹으렴.
감사합니다.
응, 그래.
네, 히히히. 자, 한번 먹어볼까? 꼭. <laughs>
어허.
우리 집 이사한 거예요? 엄마가 보면 참 이쁜, 좋아하겠다. 근데 엄마가 이쁜 드레스 입고 오던데.
아, 그러니? 얼마나 이쁠까. 그렇게나 이뻐, 오빠? 우리 아내 되게 천사야. 되게 이뻐.
그리고 화장도 연하게 하고 오던데.
되게 이쁠 것 같아. 우와.
근데 우리 엄마 말고 우리 아빠의 동생이 더 이쁜데.
엄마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 워낙에 우리 동생이 이쁘긴 이쁘지만 엄마도 이쁘단다. 그래서 아빠랑 엄마랑 만나는 거야.
엄마랑 아빠랑 어떻게 해서 만난 거예요?
아, <laughs> 그거는 설명하기 좀 어렵고 일단 엄마가 올 시간이 됐는데. 아, 여보, 저 왔어요. 새로운 드레스를 입었더니 기운이 확 나네요. 어머, 그래요? 우와, 되게 이쁘다. 쭈르릉 쭈르릉. 우와, 우리 아내 되게 이쁘지?
이쁘긴 이쁘네. 아, 별로 안 예쁜데. 아무튼 형의 아내니까 내가 이쁘다고 해줘야겠다. 우리 엄마는 너무 못생겼는데 어떻게 아빠가 마음에 들 수가 있지? 너무 이상해, 이상해. 나는 커서 결혼 안 할 거야.
아, 새로 맞춘 건데 되게 어때요? <laughs> 제가 너무 어울려가지고. <laughs> 아, 그 드레스는 내가 입어야 어울릴 것 같은데 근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뭐라 그랬어요? 아니에요.
택배 배달 하러 왔는데 여기 집이 맞나? 어, 여기 집 맞네. 띵동.
어? 누구지? 거기다가 놔두세요. 네. 아, 나가기 귀찮은가 보다.
그냥 가야겠다. 내가 나가봐야지. 우와, 내 장난감. 엄마, 아빠, 내 장난감 왔어요.
엄청 좋겠구나. 열어보렴.
네. 곧 좀. 우와, 너무 좋아요. 왕자님이 둘이나 있었어요.
허허허허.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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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이 거지들은. 에휴, 에휴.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에이, 여기 있다.
아, 떨어진 걸 어떻게 먹어요?
아, 떨어진 거 먹으면 되잖아. 거지들은 먹을 수 있잖아. 빨리 먹어.
저 아저씨 뭐야?
어휴, 진짜 거지가 왜 여기래? 어휴, 거지는 딴 데 가서 있어야지 왜 여기 와가지고 갑자기 그래? 아휴, 귀찮아. 왜 내가 그런 걸 줘야 되는데? 에휴, 진짜 난 귀족이라고 귀족. 알렌 몰라, 알렌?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거지들이 다 했어. 찰칵찰칵. <laughs> 공지에 올려야지. 상관이라는 연예인인데 우리한테 이러다니.
엄마, 이제 가요.
그래, 가자.
우와, 가방 마음에 들어요.
그래, 오늘 주말 일요일이니까 엄마가 특별히 구매한 거야. 아니요, 내가 구매했어. 아니에요. 그치? 아, 난, 에.
<laughs> 다들 고마워요.
여러분, 이 이야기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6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